자, 첫 번째 주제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영국의 엘리자베스 어, 여왕 조문 에, 행사 조문에 참석하기 위해서 방문을 하고 있는데, 아, 여기서 또 이제 잡음이 예, 좀 생겼습니다. 조문 취소 논란이 불거졌네요. 이게 지금 민주당에서는 조문 갔다가 조문, 조문을 갔는데 조문이 취소됐냐 이러면서 네, 공격을 하고 있는데, 에, 뭐 대통령실에서는 외교적으로 홀대당한 건 아니다 또 이렇게 반론을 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이게 지금 논란이 어디서 빚어진 건지 그걸 먼저 한번 짚고 가볼까요? 뭐, 뭐 때문에 이렇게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냥 민주당의 조직적인 트집 잡기와 가짜뉴스로 인한 선동이죠. 아무 문제가 없는데 문제를 만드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민주당이 그러면 시비를 거는 그 대목, 그 대목이 어떤 대목인지 한번 먼저 짚어봐 주시죠.
이게, 이게, 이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처음에는 이제 현지 도착한 런던 교통 사정 때문에 그날 런던 시각 기준으로 오후 두 시 이후에 이 영국에 도착한 정상들에게는 이 조문을 조금 연기해야겠다.
네. 네.
장례식 이후로 조문록 작성을 미루자고 영국 측에서 다 제안을 했습니다.
음. 네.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정상들에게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영국 현지의 급작스러운 일정으로 연기가 된 것이고요.
음.
그날 당일에도 찰스 국왕과 뭐 바이든 미 대통령, 또 뉴질랜드 총리 등등 세계 각국 정상이 참석한 리셉션에 윤석열 대통령이 참여해서 일정을 소화했고, 그 자리에서 뭐 왕세자비죠, 이제 윌리엄 왕자의 부인 캐서린 왕세자비나 이런 분들이 다 나 한국 가고 싶다, 한국 초청해달라는 의사를 많이 밝혔다는 기사도 나왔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일정을 다 수행했고, 장례식 마치고 또 이제 조문록도 작성하고 참전 용사에게 뭔가 이 표창 같은 경우도 드리고 꽃도 드리고 원래 언론에 약속했던 일정을 다 했습니다.
네. 음. 네. 네.
다만 시간이 현지 사정으로 좀 미뤄지거나 바뀐 것뿐이죠. 근데 이걸 가지고 이제 조직적으로 홀대론을 만들더라고요.
네. 음.
그러면서 뭐 의전을 못 받았다, 뭐 무시당했다, 별의별 말이 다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도착한 공항에 영국 정부 관계자가 두 명, 영국 왕실 관계자가 한 명 나왔습니다.
음.
다른 국가 정상들과 비교해보면 더 많은 숫자의 정부와 왕실 관계자가 나와서 지금 이 마중을 나온 셈이고요.
네.
총리가 탔던 재규어 엑스제이 차량과 이 네 대, 총 네 대의 사이드카를 제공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보면 바이든 미 대통령 정도 제외하면 이번에 워낙 많은 정상이 오기 때문에 영국 왕실이나 정부에서 의전에 신경을 좀 못 써주고 있대요.
음, 음. 음.
그런데 우리는 네 대의 차량을 제공받았어요.
음.
그 중에 한 대는 영국 총리가 타던 차예요. 그러니까 이만하면 굉장히 융숭한 대접을 받았다, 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라고 말하는 게 팩트에 가까운데, 그걸 또 거짓 선동으로 왜곡하고 있고, 또 하다하다 안 돼서 이제는 김건희 여사가 착용한 모자가 약간 이 망 같은 게 내려오는 모자예요.
음. 음. 네. 네.
레이스가 달린.
음. 음.
이게 왕실만 쓸 수 있는 모자인데 써서 외교 참사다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 그레이 아나토미라는 미드에 나온 산드라 오라는 굉장히 유명한 한국계 여배우 있어요.
음. 음. 네.
그 여배우도 보니까 그 모자 썼고, 왕실 관계자나 로얄 패밀리 아닌 사람들도 많이 그 모자를 쓰고 있는 사진이 현지에서 다 나오고 있어요.
네.
그건 그냥 예를 표하기 위한 장례식 복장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러니까
브라질의 대통령 부인도 예, 예, 망사 모자를 썼다고 그러죠.
썼어요. 예. 그러니까 별의별 걸로 지금 가짜뉴스 트집 잡아서 선동을 하는데, 뭐 홀대론이나 모자론 같은 경우는 민주당 정치인보다는 민주당 계열의 인플루언서들이 에스엔에스로 유통시켜요.
음.
근데 문제는 조문이 연기된 걸 가지고 외교 참사라는 걸 민주당의 안호영 대변인이 공식적으로 발표를 해버린 겁니다.
음.
대변인 논평으로.
음.
그러니까 정말 이 수준 떨어지는 트집 잡기다라고밖에 정리를 못하겠어요.
음. 이 트집 잡기다라고 이제 장예찬 이사장은 얘기합니다. 그렇게 그, 동의하십니까?
음.
아니면 뭔가 짚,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지 않나요?
저는 좀 쟁, 쟁점을 좀 좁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모자 얘기는 뭐 국민들도 별로 끌리지 않는 얘기다.
네.
예, 뭐 장례식 때 그런 모자는 많이들 쓰는 것이기 때문에 예, 그게 중요한 건 어차피 아닌 거다라고 보고 홀대도 아니, 아니라고 봐야 되겠죠.
음. 음.
예, 그렇게, 어, 배웅 나올 때 뭐 말씀하셨다시피 세 명 정도 나오고 또 의전 차량이라든지 경호도 추가적으로 제공한 부분, 이런 부분들을 홀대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이런 것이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비행기 안에서, 어, 일정이 세 개 있었는데 이거 다 할 수 있겠느냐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비행기 안에서 그 얘기를 할 정도면 이제 일정이 공표되고 나서 틀어진 건 맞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럼 이 부분을 왜 조율이 안 됐을까?
음.
혹은 이제 좀 더 빨리 출발했으면 가능하지 않았을까? 요런 얘기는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맞물려서 나오는 얘기가 지금 주영 한국 대사가 비어 있나요? 예, 그런
음.
네, 네, 지금.
네.
부분들도 혹시 이제 시스템적으로 조금 차질이 빚어진 거 아니냐. 이것에 대해서는 저는 정부에서 아, 이 부분은 우리도 좀 아쉽게 생각한다. 이렇게 할 걸 그랬다.
음.
이렇게 얘기하는 게 더 맞지 않는가. 예, 좀 더 일찍 출발하는 게 좋, 좋거나.
음. 아예, 아예. 이, 네, 인정할 부분 인정하고.
예. 네네. 이게 뭐 되게 외교 참사라거나 한영 간의 사이가 나빠질 사안이거나 그건 아니겠죠.
근데 아니, 제일 핵심이 말이에요. 자, 민주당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조문을 갔는데 조문이 취소됐다. 그리고 사실은 조문 취소됐다라는 것은 대통령실에서 발표를 한 거죠. 첫날 도착을 했는데 교통 사정 때문에 조문이 취소됐다라는 음. 발표를 했더니 민주당이 이제 그렇게 공격을 한 건데, 조문을 그래서 한 겁니까? 안 한 겁니까?
음.
저는 그게 헷갈려요. 그게 지금 웨스트민스터 홀이 있고 웨스트민스터 애비 사원이 있는데, 어, 지금 장례식장에 참석을 하긴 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그러면 조문을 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그, 그 부분이, 그 부분부터가 좀 헷갈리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넓은 의미에서 조문은 한 것이죠. 장례식에 갔기 때문에.
음, 네.
예, 그리고 리셉션과 장례식 전에 있었던 조문, 그 길 못 간 거지.
음, 음,
뭐 이게 사실 결과적으로는 조문이 취소됐다기보다는 수년되었다.
음.
뭐 이렇게 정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조문을, 조문을 안 했다고 해도, 그러니까 그때 리셉션 전에 안 했다 하더라도 그게 꼭 결례인가?
음. 음.
이거는 저는 본질에서 벗어난 거라고 보고요. 다만 이제 이게 장례식이라는 절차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 그냥 일반적으로 외교 일정인데 이렇게 차질이 빚어진 거, 이 부분에 대한 손질이라든지 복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음. 음.
예.
음.
나중에 또 비슷한 사례가 재발하면 안 되니까.
그런데 이게 있잖아요. 잘못하면 이런 문제를 국내에서 이제 정부 공격했다고 민주당 정치인들이나 방송인들이 막 들고 나왔을 때 영국에게 우리가 결례를 범하는 게 될 수 있어요.
음.
이 상황 같은 경우는 비행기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느 정도는 인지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가능성을. 그 말은 이 전용기가 런던으로 날아가는 동안 영국 정부나 왕실에서 연락을 준 거겠죠. 지금 현지 상황이 매우 혼잡스러워서 뭐 데이비드 베컴 같은 경우도 새벽 두 시에 갔는데 다음날 오후 세 시에 조문했다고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 같은 경우는 열두 시간, 열세 시간을 기다려 조문하는데 물론 타국 정상들은 바로 조문하죠.
음. 음.
하지만 그만큼 많은 인파가 몰려있다 보니 런던 곳곳의 교통이 극심하게 혼잡되고 통제가 많을 수 있다. 그러니 조금 늦게 도착하는 국가 같은 경우는 조문 일정이 연기될 수 있다는 사전 통보가 영국으로부터 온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기자들 질문에 전용기 안에서 답변을 했겠죠. 그렇게 세 개의 일정 중에 몇 개나 소화할 수 있을지는 현지 상황에 맞춰서 가봐야 안다고.
네. 음.
근데 이걸 가지고 자꾸 문제다 문제다 하면 결국 현지에서 현장 상황 때문에 오후 두 시 이후 도착한 정상들에게는 조문 연기를 알린 영국이 잘못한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이게 뭔가 실제로 문제가 발생한 게 아니라 문제를 삼으니까 문제가 되는 케이스인데 이걸 자꾸 파고드는 게 외교 결례가 될 수 있고 결과적으로는 우리는 비교적 융숭한 대접, 네 대의 사이드카 등을 받으면서 장례식 참석 이후에 이 조문록 작성까지 다 했습니다.
음. 네.
또 장례식에서도 우리나라 사람들이나 언론이 참 줄 서는 거 좋아하는데 바이든 대통령이랑 같은 십사 열에 앉았어요.
음. 음.
앞에 영국 왕실 관계자들이나 이렇게 많이 앉고 있고 그런 걸로 미루어 보아 이걸 따질 문제가 전혀 아닌데 억지로 문제를 삼는 거고요.
네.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 같은 경우는 걸어서 조문하러 갔습니다.
네.
차량이 뭐 제공을 안 했건 본인이 탑승을 하지 않았건 그런 식으로 따지면 뭐 마크롱 대통령은 도보 조문으로 수치를 당한 겁니까?
음. <laughs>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 순방을 갖고 정상회담 일정이 있어서 타국을 방문했는데 밥 먹을 사람이 없어서 우리나라로 치면 김밥 천국 같은 곳에서 꽈배기에 뭐 콩국물 찍어 먹는 이런 이 정도 돼야 이제 외교 홀대인 거지. 그게 아니라 정상 일정 살짝 연기돼서 다 그대로 진행했는데 이걸 홀대론으로 막 어설프게 프레임을 만든다? 이거 그 해당 국가에 대한 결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저도 궁금한 게, 어, 그 바이든 대통령이 비스트 그, 그, 저, 의전 차량 있잖아요. 갖고, 미국에서 갖고 간 거.
네.
그걸 타고 이제 웨스트민스터 홀까지, 홀 앞에까지 이제 갔는데, 바이, 저, 프랑스의 대통령 마크롱 대통령 걸어서 갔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이제 미국과 프랑스의 차이죠. 어, 거기서는 차이가 드러났는데, 그러면 어, 프랑스 언론에서는 야, 왜 미국 대통령은 차 타고 갔는데 우리 대통령은 걸어갔냐, 이렇게 홀대당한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 거를 한번 좀 우리가 봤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외교적, 뭐 장예찬 이사장도 얘기했지만, 야, 우리나라 그 정치권이 조금 저는 야속하다고 보이는 게, 우리나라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 때 사실 그런 게 있었어요. 외국 나가서 뭐 사진을 찍는데 에, 사진을 같이 못 찍고 딴 데가 있다가 못 찍고 뭐 이제 이런 놓치는 경우가 몇 번 있어서 뭐 그때도 뭐 지금 국민의힘 야당이 공, 뭐 비판을 하긴 했지만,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만약에 외교적인 결례가 있었다면, 야, 그래도 우리나라 대표를 너네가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라고 오히려 그 상대방 쪽에게 책임을 두는, 이게 좀 더 맞는 거 아닌가, 처사가 맞는 거 아닌가 싶은데, 홀대를 만약에 당했다면, 당했다면 홀대 당한 사람이 문제예요?
음. 음.
한 홀대 한 사람이 문제예요? <laughs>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피아 식별이 좀 잘 안 되는 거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게 언젠가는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지금 이런 이번 상황 같은 경우에는 영국 정부에 대해서 우리가 그 왕실에 대해서 서운하다고 얘기할 수가 또 없는 상황 아니에요.
음. 그렇죠. 외교적으로 굉장히 민감해지죠. 그렇게 되면.
아니, 이렇게 초대형 행사가 요 근처에 있었나요?
네.
몇십 년 동안?
음, 없어요.
뭐 오백, 오백 명의 세계 정상급 인사가 왔다는 얘기도 있고, 뭐 이천 명의 정부 대표단이 왔다는 이런 얘기까지 있는데, 얼마나 정신없겠어요, 그죠? 그 또 좁잖아요. 런던 그 시내가 굉장히 좁은데, 이제 그런 영국 왕실에다 대고 왜 우리는 이렇게 하냐라고 <laughs> 얘기를 하기도 좀 뻘쭘하고, 이제
음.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라는 걸 왜 감안을 안 할, 안 할까?
제가 외신을 보면 전반적으로 많은 국가의 정상들이 이번 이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 장례식에서 평소와 같은 대우를 못 받는 것에 대한 약간의 불만들은 노출이 됩니다.
음, 음, 음,
워낙 많은 정상들이 참여하다 보니까 음. 런던 시민들도 많이 몰렸고요. 다만 그 와중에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는 경호상의 문제로 비스트를 대동했는데 그 특수경호 차량을 바이든 대통령이 쓸 수 있게 영국 왕실에서 허가해 준 것, 이거는 미국에게 굉장히 특별한 배려를 해준 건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미국이 역시 미국이구나 라는 점은 좀 여러 외신의 반응에서 확인이 되고 있어요.
음,
다만 전반적으로 평소보다는 의전 수준이 좀 낮을 수밖에 없는 특수 상황이었고, 그러한 특수 상황을 고려해도 대한민국 대통령 부부는 이 재규어의 엑스제이 리무진을 비롯해서 네 대의 사이드카를 제공받았다는 것, 그리고 이 세 명이나 영국 정부와 왕실 관계자가 마중을 나왔다는 것은 굉장히 융숭한 대접을 잘 받은 셈인 거예요.
네.
그리고 찰스 국왕이 참석한 그 리셉션에서도 찰스 국왕도 그렇고 이 캐서린 왕세자비도 그렇고 한국에 방문하고 싶다, 초대해달라 요청을 했던 것도 이게 외교적 수사지만 상대에 대한 존중이 깔려있는 멘트인 거잖아요.
네.
워딩이에요. 그러니까 이번 이 영국 순방에서 홀대 논란을 문제 삼는 것 자체가 전 너무나 억지스럽다는 생각이 들고, 왜들 이럴까 생각해 보니까 지금 민주당이 청와대 개방과 용산 이전 문제만 나왔다면 거품을 물잖아요.
음.
그게 왜 그렇겠어요? 문재인 전 대통령이 청와대 개방하고 이전한다 했는데 못했으니까, 못한 걸 윤석열 대통령은 하니까 유독 거기에 더 경기를 지금 일으키거든요.
음.
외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문-, 윤석열 대통령이 어디 나갈 때마다 민주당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문재인 전 대통령이 중국의 김밥 천국 같은 데서 그 두저우장인가요? 뭐예요? 그 꽈배기에 뭐 콩국수 찍어 먹는 거. 혼자 그거 드시던 장면이 계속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이걸 좀 만회하기 위해서, 덮기 위해서 거봐라 윤석열 대통령도 홀대 당했다라고 말을 하려고 문제도 아닌 걸 문제 삼으면서 억지로 만들어내는 거죠.
근데 국민의힘도 홀대론 프레임을 썼던 거를 좀 돌아봐야 됩니다. 저는 그, 전 그렇게 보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뭐 그것도, 그것도 일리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어디 가가지고 이렇게 혼자 서 있고 이런 장면 하나하나에 대해서 논란들이 있었는데 사실 윤석열 대통령도 나토 정상회의 가서 그런 장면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자꾸 이제 외교 논란이 자꾸 의전으로 국한되고 있는 거, 이거는 이제 한국 정치의 철학의 빈곤이다.
음.
하, 할, 할 얘기는 되게 많거든요. 예, 그런 의미에서 어, 국민의힘도 야권 시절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고, 그리고 민주당은 그러면 왜 의전에 집중하게 되는가, 이 부분을 돌아보면은 예를 들면 이제 윤석열 정부 외교 노선에 대해서 뭐 저기 어디야, 디플로매트라고 외교 전문 매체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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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혹독한 비판을 얼마 전에 하는 글이 실렸는데 문재인 정부 외교 노선과 다를 게 없다.
네. 음.
한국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양다리 걸치기 외교를 하고 있고 윤석열이 어, 중국에 대한 강경론자라는 착각을 깨라, 이런 얘기까지도 나왔어요. 근데 민주당이 그 얘기를 할 수가 없죠.
네. 음.
<laughs> 민주당이 마찬가지고 혹은 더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외교 노선에 대한 어떤 이 접근이 안 되니까 계속 의전 얘기를 하고, 어, 그리고 이제 한국 정부에서 뭘 준비하는데 모자람이 없었는가, 이 부분은 저는 체크해야 된다고 보는데, 근데 자꾸 홀대론 쪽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거, 이건 그만큼 레퍼토리가 음, 빈곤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라고 봅니다.
음. 음. 네. 음. 참 지엽적인 문제제기예요. 그렇죠? 참 지엽적인 문제제기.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죠. 가십성으로도. 그렇지만 이게 메인 테마가 <laughs> 된다는 것 자체가 우리 한국
그렇죠. 네.
아, 근데 이것도 이건데 아까 제가 말한 그 소위 민주당 계열의 에스엔에스 많이 하는 분들, 인플루언서나 스피커들이 트위터나 페이스북으로 유통시키는 가짜뉴스 중에서 정말 황당한 게 많았어요.
정치의 현실이 아닌가. 음. 음.
뭐 초청 대상이 아니었다라는 찌라시도 어제 막
음.
음.
돌았었고요. 그래서 김은혜 홍보수석이 현지에서 이 정정 브리핑을 하기도 했죠.
음.
오늘 황당했던 건 김건희 여사의 모자를 가지고 트집 잡은 겁니다.
음.
아니, 가짜뉴스를 퍼뜨리기 전에 현지에서 다른 영부인들은 어떤 모자를 썼는지 안 썼는지 확인하는 성의라도 좀 보여야 이 가짜뉴스가 유통기한이 좀 오래 갈 텐데, 아까 말한 것처럼 브라질 정상 배우자도 그 모자 썼고 산드라 오 같은 경우도 그런 모자를 다 쓰고 나왔는데 이게 뭐 로얄 패밀리만 쓰는 거다, 결례다 이런 걸 퍼뜨리는 게 정말 부끄럽지 않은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진짜 저도 그 인플루언서 몇몇 분을 팔로우해서 보거든요.
음.
뭐 사진 하나하나 갖고 다 탐정놀이를 <laughs> 하고 있어요. 예, 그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그렇게 치면 사실 문, 이거 제가 특정 정부의 어, 문제라고 치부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하나의 사례를 말씀드리면 문재인 정부 때 시기적으로 그때 보면은 뭐 발트 삼국하고 발틱 삼국을 헷갈려가지고 예, 완전 크, 크게 결례를 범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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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외교부 공식적으로 그거를 잘못 사용을 한다거나 또 문재인 대통령도 뭐 인사말을 했는데 아주 크게 다르진 않다고는 하지만 인도네시아어랑 말레이시아어를 이렇게 혼용해서 썼다거나 이런 실수들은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음. 그랬죠.
이게 또 어, 정부가 바뀌어서도 이어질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라서 한국 외교의 전반적으로 뭐 정권의 문제를 떠나서 뭐가 문제가 있고 이런 것들은 지적할 거리는 되게 많습니다.
네. 음. 음.
근데 의전이나 사진 한 장 한 장 가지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근데 그러니까 그렇게 지엽적인 것을 자꾸 시비를 걸다 보니 진짜 문제 삼아야 될 것들을 놓치고 쟁점을 흐리게 되는 그런 문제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제가 보기에 이번, 어, 이 조문 취소 논란 관련해서, 어, 대통령실에게 지적하고 싶은 부분은, 어, 이런 거예요. 이 조문 취소가 됐다라는 워딩은 대통령실에서 먼저 나와, 나왔죠. 제일 먼저. 근데 나중에 조문이 취소된 게 아니다라는 얘기를 또 대통령실 쪽에서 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대통령실 입장이 바뀌고 바뀐 거예요. 야당 얘기를 접어두고라도. 그러니까 처음에 그러면 나중 얘기가 그거죠. 영국 왕실과의 일정이 조율이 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를 하든지. 그런데 본인들이 취소라는 말을 써서 논란을 야기를 해놓고 나중에 이제 그걸 또 번복하는 이런, 이런 일들, 그런 것들이 이제 대통령실에서 지금까지 몇 차례 그런 좀 실책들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이제 그런 부분이 또 불거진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이제 뭐 두 시?
제가 한 가지, 아,
오후 두 시 이후에 도착한 정상들에 대해서는 그러면 이제 어 좀 뭐 방명록, 조문, 조문록 그 이 서명으로 대체한다.
음.
이것을 그러면 왜 미리, 미리 통보를 받지 못했을까? 대통령이 에, 조문을 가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바뀐 거잖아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미리, 어, 왕실, 영국 왕실의 입장을 입수하지 못한 것, 이런 부분들은 좀 짚고 넘어갈 필요는 있다.
아 저는 두 번째 거는 두 번째 건 동의가 안 돼. 첫 번째 거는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맞는데 두 번째 거는 정말 급박한 현지 사정에서 갑자기 결정난 걸 그걸 우리의 무능으로 받아들이는 건 조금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음,
그건 어떻게 보면 영국 정부나 왕실에서 현장 상황 통제를 좀 잘못한 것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따지고 들어가면 영국 탓을 해야 되니까 외교 문제가 되니까 이 문제를 따지는 게 옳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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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그런 고민이 있었을 수도 음.
예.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을 저는 그런 배, 그런 이제 고민이 있을 수 있죠. 영국에 대한 배려, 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워딩의 그 행간에, 행간에 살짝 살짝 어, 넣는 거, 그것도 기술일 수 있거든요.
음.
어, 그런데 그런 부분들 테크닉, 아, 그런 것들이 좀 아쉽다. 저는 그런 부분은 지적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김건희 여사 모자 논란을 보면서요, 한 가지 예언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민주당이 사사건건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 시비를 걸잖아요.
네.
저는 올해 안에 이 역풍이 민주당을 때릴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뭐 특검법 여론조사나 여러 가지를 해보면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좀 고개를 갸웃거리는 시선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네.
이걸 부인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좀 뭐든 과유불급이라고 하잖아요.
음.
과하면 아니한만 못한 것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 민주당의 김건희 여사를 향한 공격과 정치 프레임, 가짜뉴스 선동은 과해도 너무 과해요.
음.
그러니까 모자 쓴 거 가지고도 이 장례식 참석 예절이 있다 없다로 난리를 칠 정도면 일반 국민들이 설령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다소 뭐 긍정적이지 않은 시선을 가진 국민이라 할지라도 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닌가?
음.
그리고 정치권이 제일 야당이 이렇게 집단적으로 대통령 배우자를 별것도 아닌 걸로 사사건건 괴롭혀도 되는 건가?
음.
라는 생각을 저는 조금씩 조금씩 하기 시작할 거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지금 국정감사 이제 대정부 질의하는 것들만 봐도 민주당 의원들은 전부 다 김건희 여사에서 시작해서 김건희 여사로 끝나요. 웬만하면. 이러한 기조가 계속되는 한 올해 안에 오히려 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말도 안 되는 트집 잡기가 역풍이 되어서 민주당을 때릴 가능성이 높다고 예언합니다.
네. 예언이 상당히 포괄적이네요.
<coughs> 틀릴 가능성이 별로 없죠.
<laughs> 그렇죠. 틀릴 가능성은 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거꾸로 좀 감안을 해야 될 게 민주당의 이런 이제 어, 영부인을 집중 타겟으로 보는 이 공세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거든요.
네.
근데 그럼에도 아직까지 역풍이 안 불고 특검에 대한 찬성 여론이 높은 것도 사실이다. 예, 그래서 역풍이 불 거라고 기대하면 역풍이 안 불 것이다. 예, 이 부분은 스스로가 대통령실이나 정부나 여권이 스스로 잘 어, 책임지고 처리할 생각을 해야 된다.
아니 뭐 근데 이렇게 모자 같은 지역적인 이슈까지 대규모로 동원해가면서 하는 것들은 저는 이제 도를 넘기 시작했다고 보고
역풍을 기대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음.
예전 이 적벽대전에 임했던 제갈공명의 심정으로 동남풍이 부는 것처럼 역풍이 불 겁니다.
음.
두고 보십시오.